감성돔 조그만 거 입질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저기 거기까지 온 사이에 뭐가 물렸나 보다. 자, 망둥어, 맛있는 망둥어가 사이즈가 좋네, 망둥어. 자, 여러분, 망둥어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망둥어 쳤어. 자, 망둥어가요, 사이즈가 커요. 아, 오늘 망둥어 회맛 좀 먹었다. 자, 망둥어 첫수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잡아놓은 거 감성돔하고 조기, 조기는 죽어도 돼요. 어차피 구워서 먹으니까. 그리고 감성돔은 살아있어요. 그 감성돔은 아까도 감성돔 입질이 몇 번 왔었거든요. 감성돔은 몇 마리 잡아서 그냥 회 떠서 먹을 거예요. 어, 입질. 자, 입질 왔습니다. 자, 뭔가 하나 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무게감은 그렇게 그닥 무겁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뭘까요? 자, 자, 감성돔이 왔어요. 감성돔. 야, 이쁘다, 그죠? 감성돔 이쁘다. 이렇게 뭐 사이즈는 크지는 않아도 어, 저 어제 잡았던 거보단 좀 크네요. 자, 이쁜 감성돔 되겠습니다. 감성돔, 나는 감성돔이에요. 감성돔 좋았어. 아, 그래도 아니, 욕심을 뭐, 아, 더 큰 거 나오면 좋지. 그래도 자, 감성돔이 잡혔습니다. 좋아. 아, 망둥어의 강성돔의 감성돔. 자, 이렇게 되면 뭐 횟감은 나왔고. 왔어, 입질. 자, 자, 요번에는 좀 무게감도 있어 보입니다. 자, 이거 감성돔 같아요. 이 무게감이. 자, 왔습니다. 자, 좋아, 좋아. 아, 예. 아, 감성돔 아닌데? 뭐지? 이거 뭐지? 뭐야? 어? 조기, 조기. 아, 오, 조기 사이즈. 조기 사이즈 좋네, 백조기. 자, 여러분, 백조기입니다. 백조기. 아, 조기 사이즈. 아, <laughs> 크다. 오, 뭔가 있어. 묵, 아, 묵직한 게. 이야, 백조기가. 이 백조기들은 꾹꾹 소리를 내요. 자, 보세요. 자, 이게 백조기입니다. 백조기. 소리 나는 거 보시죠. 꼭꼭. 자, 백조기. 자, 이 지느러미가 노랗죠? 그리고 몸통은 하얗습니다. 이 백조기예요. 백조기. 자, <laughs> 꾹꾹꾹. 백조기. 제가 여기 개야도 어, 들어와서 진짜 첫날에 다음날 무조건 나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너무 지금 주민분들도 너무 좋고 지내다 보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편해졌어요. 그래서 일정을 처음에 생각했던 거에서 조금 여유 있게 있다 가려고요. 그리고 도리 산에 여기 뭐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도리하고 여기서는 뭐 산책도 하고 낚시하고 이제 마트 가는 게 조금 문제인데 그건 뭐 어차피 내일 모레 저 배 타고 나가서 장이야 보면 되니까요. 음, 이건 되게 편합니다. 여기 이렇게 마음이 편해요. 마음도 편하고 그 그냥 제 나름대로 또 힐링이 좀 돼요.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그리고 동네가 엄청 조용하고 좋아요. 여기 말, 말 들어보니까 여기는 타지 사람들이, 아, 가려, 목이. 여기는 타지 사람들이 많지 않아 가지고요. 음, 다 가족 같은 그런 뭐 그런 분위기, 뭐 그런 거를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마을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편해서 여간, 어, 그냥 여기서 좀 마음껏 힐링 좀 하고 그리고 다른 데로 이동하려고요. 아, 낚시는 사실 지금 잡을 만큼 잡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너무 어두워져서 뭐 장어도 잡고 싶고 뭐 다른 것도 잡고 싶고 하지만 뭐 제가 오늘 잡을 만큼 충분히 잡았으니까요. 낚시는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도리야, 산에 가자. 일로와. 지금 여기서 자기가 안 가는 길이면 따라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가 얘가 잘 안 가는 길이라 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앉잖아요. 그러면 앉으면 따라와요. 희한하게 이렇게 쭉 가다가도 아, 여기 뭔가 조금 느낌이 안 좋다 그러면 따라오질 않고요. 이제 자기가 여기 제가 아침에 산책하는 길이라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또 저 위에 집 나오는 데까지는 잘 따라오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좋아해요. 이렇게 예, 이제 <laughs> 이제 많이 커서 엄청 잘 뛰고요. <laughs> 도리, 어우, 예, 도리 신나네. 가자, 올라가자, 도리. 하... 자, 여기서부터도 계속 경계를 해요. 두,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대고. 자, 이제 여기. 자, 자, 도리, 도리. <laughs> 오토바이 소리 들으니까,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 나니까 막 엄청 올라가네. 막 뛰어서.
<laughs> 야, 얘는 바이크, 오토바이, 오토바이, 차 되게 막 무서워요. 야, 그 원래 잘 안 따라오는 거 거기서 멈춰 있는 곳인데, 야, 오토바이 뒤에서 오니까 막 도망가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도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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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저쩌저쩌저. 아이고, 아이고, 점프. <laughs> 가자. 가자. 그래. 아, 좋습니다. 아주. 하늘을. 아, 지금 바람이 살살 부는 게, 바닷바람이 살살 부는데요. 아, 아주 경치도 좋고. 자, 위로 올라가자. 그렇지. 도리 가자. 어이, 거기 있었어. <laughs> 아, 졸라 빨라. 야, 여기가 경치가 시야가 확 잘 나오거든요. 김양식장 쫙. 음. 가자, 도리. 그리고 여기 제가 어저께 가다가 요게 처음에 저 가, 갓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엄청 매워요. 그래서 저게 제 생각에는 그, 그 겨자, 청겨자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겨자 엄청 매워요. 완전 겨자 맛이 확 나거든요. 되게 많아요, 이게 지금 요런 게. 처음에는 갓인 줄 알았는데, 예, 갓은 아닌 것 같아요. 엄청 매운 거예요. 갓이 원래 쌉스름하긴 한데요, 저거는 진짜 장난 아니게 맵습니다. 막 목까지 칼칼해요.
아이고, 도리 아주 그냥 풀이 다 묻었네 몸에. <laughs> 이게 섬 전체에 이렇게 산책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크 타고 제가 한 바퀴 싹 돌아봤었거든요. 그게 전부예요. <laughs> 걸어서 한 바퀴 돌려면 시간이 뭐 상당히 걸리겠지만, 바이크 타고 한 바퀴 돌면 한 삼십 분? 뭐 한 삼십 분이면 섬 전체 한 바퀴 돌더라고요. 어이, 잘 뛴다. <laughs> 야, 너 빡도리가 아니고 이제 산도리다, 산도리. <laughs> 아, 산을 진짜 좋아하고 산을 진짜 잘 타네. 아. 어우, 벌써 두 배만 해줬다니까요, 데리고 올 때보다. 지금 보면 계속 가면서 밑에 뭐 <laughs> 막 물고 뭐, 아휴, 저렇게 가만히 있질 않아요. 아, 자, 우리 여기 정자 여기까지 왔다, 도리야. 아, 자, 이제 쉬었다 가야지, 도리. 옳지. 야, 이제 여기도 알아. 도리, 아이고. 풀을 잔뜩 묻어 있잖아, 도리야. 응? 도리, 이게 잘 뜯어지지도 않네, 풀도. 아유. 응? 풀이 잘 안 뜯어져, 도리야. 아, 좀 쉬어. 아우, 너 올라오면서 지치지도 않냐. 아유, 이제.
아이고, 이제 좀 쉬자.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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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파, 도리. 너 이빨 너무, 아, 아파라. 아이씨. 아이고, 우리 아야, 그만 물어 뜯어. 아우, 나 아주 지겨워 죽겠어, 너. 아, 어제 또 저녁에 잘 때도, 아, 아주. 아, 아. 눈치 좀 봐라. 아프다 그러면. 아유, 이 새끼야. <laughs> 눈치도 없이 그냥 계속 똑같이 물어. 아프다 그러면 좀 설설 물어야지.